아까 나를 어떻게 찾았지? 내가 은신을 안 하고 들어갔나?
언제?
아까.
아까?
응.
근처에 있다 맞은 거 아니야?
비룡차기에 맞았나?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5, 4, 3, 2, 1. 전투 시작.
이렇게 감겠지.
숭해탈,
숨었지.
대상이 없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저쪽에 해탈 깔렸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대상이 없습니다.
덜 되나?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절 해줘?
아, 잠깐만 내가 데리고 들어갈게.
안 돼.
음,
대상이 없습니다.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해탈,
갈래?
그래.
수도국장, 쉰, 행차, 폭대부, 돌분,
더 밀어봐.
잠깐만.
껍질,
체력 부족.
업보 끝, 마해, 디스펠, 강화, 마성장,
살 거 있냐?
음,
가시,
이거
세나비, 마비,
어, 어.
실명 줘볼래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범용,
나이스.
두루급장, 가시 끝, 강화주 끝, 거방, 갈고리, 평고, 무루솔,
다. 다음에 퐁 가자.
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회바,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이스.
마비,
아, 마비.
체력 부족.
아, 살기만 해봐.
아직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회바, 절명,
아!
아, 진짜.
범용,
아깝다. 아, 진짜 아깝다.
응.
다 잡은 건데.
살덩이 창조, 야돌.